지금 보신 소나무는 4일 정도 물에 담구어 두었습니다. 분재를 만들기 위해서 충분한 수분이 소나무에 전달되도록 물을 담가 두었죠. 나이가 좀 있는 소나무도 있어요. 이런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몇 번 전정을 했어요. 몇 번 전정을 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이제 키웠고요. 분재 소재 까무러도 괜찮아요. 그리고 요거는 이 단엽 처리가 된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왜냐면 전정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제 현애 쪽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죠. 요것도 분재 소재로 괜찮을 것 같고요. 요것도 보면 보십시오. 여기를 전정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된 거예요. 철사걸이 한 번도 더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철사를 걸었다면 여기가 고기 먹어야 돼요. 여기가요. 그러면 나중에 이제 요런 형태가 이제 분재가 되겠죠. 그리고 이것도 이제 보면 이 새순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뭐냐면 솔잎을 여기 따주었더니 요 솔잎 사이에서 보면 몇 개를 두는 거예요. 몇 개를 두면 그 사이에서 이제 애가처럼 그 생기는 거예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지 않습니까? 다섯 개 나왔고, 요게를 전정을 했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왔어요. 요 부분에 여덟 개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분재 소재를 만들려면 요 이제 위에를 여기를 이제 전정을 하는 거죠. 그래야 이제 새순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봐봐요. 요것도 보면 지금 잎이 엄청 짧게 나왔잖아요. 이것도 이제 잎 뽑기를 하든가 아니면 이제 요게 이 전정을 하게 되면, 여기 한번 보십시오. 전정을 하게 되면 잎이 굉장히 짧게 나와요. 이렇게. 보통 보면 이제 단엽 처리한다고 그러잖아요. 그것도 이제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저는 뭐 5월 한 중순에서 6월달 그 정도 하는데요. 예, 오늘 날씨가 추워서 <laughs> 이렇게 모닥불 불멍하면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주제는 이 녀석으로 하겠습니다. 요것도 요거요. 요거. 지금 약간 이 현의 형태로 나가죠.
이런 형태로 뭐냐면 저 정원수로 키워도 아주 좋아요. 왜냐면 요게 지금 그 주간 여기 보면 있지 않습니까? 요걸 살려서 계속 이렇게 끌고 나가면 돼요. 요런 형태로. 이 분재는 그래요. 그 곡이 좀 짧아야 되지만 정원수는 좀 이렇게 보면 그 이렇게 곡이 좀 이렇게 <laughs> 뭐랄까요, 이렇게 분재하고는 조금 틀리죠. 그리고 겨울에 물을 주어도 괜찮습니다. 꽁꽁 얼어도 소나무는 안 죽어요. <laughs> 물을 안 주어서 죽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란석에도 보면 대중소가 있어요. 대중소가 있고, 그리고 밑에는 분망을 항상 깔아줘야 됩니다. 분망을 깔아줘야 되고요. 특히 물 빠짐이 굉장히 좋아야 됩니다. 자, 이 반절 정도 채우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들어가요. 이런 거, 이런 거. 자, 이런 것도 들어갑니다. 이 란석을 넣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름에 깜빡하고 며칠 물을 안 줘도 란석에는 물을 머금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좋습니다. 자, 반절 이상 채우겠습니다. 자, 이렇게 반절 이상 들어갔죠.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어제 이제 산에서 또 채취해온 마사토입니다. 마사토가 좀 괜찮아 보이죠? 여러분이 보신 그런 마사토하고는 좀 틀릴 거예요. 자연 마사토이긴 하지만 전부 다 뭐 자연 마사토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든지 보면 란도 보면 처음 배우기 시작할 때 물주기 3년이라고 그랬습니다. 물주기 3년. 그만큼 물주기가 어렵다는 거죠. 왜 어렵냐면요, 이 도시에서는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깜빡하고 <laughs> 잠시 깜빡하면 며칠 물 안 주잖아요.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뿌리가 말랐을 때는. 여러분 그걸 잘 아셔야 돼요. 자, 요렇게 하고 이제 들어갈 자리를 이제 만들어 주는 거죠. 좀 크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심고 나서요. 여기에 있는 순들을 대충 정리 좀 하고요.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그 길게 나온 뿌리는 전정을 했습니다. 이 소나무도 계속 이래 물갈이를 해주면요, 요게 보셨죠? 새 뿌리가 나옵니다. 새 뿌리가 이렇게요. 이제 봄에 뭐 캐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물에 담가 놓으면 물도 고이면 썩어요. 그러니까 봄이나 여름 같은 경우에는 한 3일에 한 번씩 물 갈아주면 없는 뿌리도 다시 새 뿌리가 나옵니다. 여러분 그런 거 이렇게 아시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이 소나무는 요렇게 심을 때 뿌리를 가지런하게 이제 정리를 해주세요. 정리를 해주고, 이 사람도 그렇잖아요. 잠자리가 불편하면 그 다음날 뭔가 좀 찌뿌둥하고 그렇잖아요. 나무도 그렇습니다. 나무도. 자, 이렇게 이제 한번 심어 볼게요. 아우, 이렇게 잘 안 나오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편안하게 요런 상태에서, 아이, 마사토도 약간 얼었네. 그리고 저희 마당에 이 소나무 분재가 있는데 꽁꽁 얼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죽지 않아요. 물을 안 줘서 나무가 죽지 꽁꽁 얼어서 죽는 경우는 없습니다. 소나무는. 이 소나무는 이제 겨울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뿌리에다가 당을 갖다 축적을 합니다. 당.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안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약간 지금 그 벼랑 쪽에 그 약간 기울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죠. 자, 요렇게 심었고요. 심었으면 젓가락으로, 그 나무 젓가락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로 이제 해도 되고요. 또 톡톡 두들려서 해도 되고, 뭐 여러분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저는 뭐 지금 젓가락이 준비가 안 됐네요. 요렇게 자, 현애 쪽으로 나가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잎 뽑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자, 요 정도면 해도 충분하겠죠.
우리 마당에 수돗물이 얼어서 <laughs> 방에서 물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날씨가 대단하게 춥네요. 자, 요 정도. 자, 요러면 그 정도 될 겁니다. 요 정도. 이 항상 중앙으로 오면 좋은데요. 위치상 또 안 될 때가 있어요. 약간 중앙에서 벗어날 때. 또 물을 이제 수시로 주게 되면요, 이게 또 가라앉아요. 자리를 파고 들어간단 말이죠. 요 정도만 해도 이렇게 이제 톡톡 때려주잖아요. 특히 그 나무 망치 같은 거 아니면 뭐 플라스틱 같은 걸로 요렇게 이제, 목탁 소리가 나네요. <laughs> 자, 요렇게 하고요. 돌아가면서 이렇게. 자, 요렇게 지금 했습니다. 자, 어떤가요? 그러면 이제 요 뿌리가 조금 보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제 건상이 되는 거예요. 건상. 요거요. 요렇게 이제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다 됐고, 이제 여기서 여기 보면 이 가지가 너무 많잖아요. 그죠? 여기요. 여기 보면 요거는 됐어요. 요거는 됐고, 긴 가지를 천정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요. 긴 가지. 이렇게 긴 거, 요렇게 긴 거. 그리고 요거는 쓸모가 없겠네요. 요거 요런 이제 작은 그런 이제 한번 키워보는 거죠. 자, 요렇게 요거하고 너무 사이가 가까운데, 예, 나중에 이제 키워봐야 알겠고요. 자, 여기 이제 솔잎을 여기 좀 제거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솔잎을 제거하고요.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상순이 되겠네요. 그럼 요거 작은 거 요런 것도 보면 요거 요런 거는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이제 제거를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요것도 한꺼번에 이렇게 너무 많이 나왔으니까요. 상순으로 하고
그 좀 아는 데 있나?
요렇게 하고, 요거는 전정을 해야 되겠네요.
호수자하고
요거요.
그 풍년식당 그 해장국 있지?
요거.
거기서 얘하고 그 아침 집회 하나 그지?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전정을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 다 된 것 같고요. 이제 물을 줘야 되겠죠? 자, 물은 뭐 짧은 거 이렇게 잠시 전정을 했는데, 자, 요만큼 요렇게 나왔네요. 요만큼 요렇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솔잎이 좀 길다 싶으면 요렇게 전정을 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렇게요. 자, 그러면 더 보기 예쁘잖아요. 자, 요렇게요. 자, 요렇게. 제가 이발사가 됐네요. <laughs> 자, 요렇게 됐습니다. 자, 이런 거는 이제 키워가면서 전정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키워가면서 키우면서 어떤 가지를 또 없애야 될지 키우다 보면 알아요. 불필요 없는 가지들. 그래서 이제 철사거리는 이제 뿌리가 안정이 되면 이제 그때 뭐 여름에 그 정도 잡으면 될 거예요. 그쯤 되면 뿌리가 엄청 나옵니다. 이제 물을 줄게요. 자, 물을 주면 어떻게 이제 물 빠짐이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자, 요렇게요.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두고요. 자, 보십시오. 물이 금방 요렇게 싹 빠져야 돼요. 요렇게요. 물은 위에서 밑으로 이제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그렇게 주셔야 됩니다.
자, 금방 빠지죠? 자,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이렇게 되면 소나무는 거의 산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이제 어떻습니까? 자, 보기 좀 괜찮은가요? 어쩐가요? 자, 이렇게 앞에 사진에 남겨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